베이스 런은 앞의 코드의 기본음과 다음 코드의 기본음 사이에 온음계나 반음계, 화성적 진행 등의 견고함을 넣어 베이스의 흐름을 부드럽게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. 코드 지 세븐에서 C 코드 사이면 지 세븐의 근음인 솔과 C 코드의 근음인 도 사이에 라와 시를, 반대로 C 코드와 지 세븐 사이에 도와 솔 사이니까 반대로 시, 라. 첫 번째 지 세븐 잡고 솔, 잔, 그 다음에 베이스 런, 라, 시, 그 다음에 C 코드의 도, 잔, 또 반대로 지 세븐을 가려면 베이스 런 시, 라, 그 다음에 솔의 지 세븐의 솔, 라, 시, C 코드 도잔, 지 세븐, 솔, 잔, 라, 시, 도, 잔, 시, 라, 솔, 잔. 두 번째는 C 코드와 F 코드 사이에 C 코드의 근음인 도와 F 코드의 근음인 파 사이에 레와 미를, 반대로 F 코드와 C 사이에 미와 레를, C 코드 도, 잔, 레, 미, F, 파, 잔, 반대로 미, 레, C 코드 파, 잔, 미, 레, 도, 잔, 도, 잔, 레, 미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C 코드와 E 코드 사이에 C 코드의 근음인 도와 E 코드의 근음인 미 사이에 반음계 레와 레 샵을 넣습니다. 또 반대로 레 샵과 레를, C 코드의 도와 레와 레 샵 E까지 도, 잔, 레, 레 샵, E 코드 미, 잔, 반대로 레 샵, 레, 도, 미, 잔, 레 샵, 레. 그 다음에 C 코드와 A 마이너 코드 사이에 C의 근음인 도와 A 마이너의 근음인 라 사이에 C와 C 플랫, 또 반대로 C 플랫과 C를 넣어 코드의 진행을 부드럽게 만듭니다. 도, 잔, C, C 플랫, 라, 잔, C 플랫, C, 도, 잔, C, C 플랫, 라, 잔, C 플랫, C.
라, 잔, C 플랫, C, 도, 잔, C, C 플랫. 그 다음에 F 코드와 D 마이너 사이에 F 코드의 구성음인 파라도의 구성음을 사용해서 코드 연결을 부드럽게 만듭니다. F 코드, 파, 잔, 코드의 구성음인 라와 도, 다음 코드의 레, D 마이너, 레, 잔, D 마이너 세븐의 도, 그 다음에 레 파라의 라, 다시 F, 라, 도, 레, 잔, 도, 라, F, 레, 잔, 도, 라, F, 잔, 라, 도, 레, 잔, 도, 라. 그 다음에 지 세븐, C 사이의 코드 진행, G, 잔, C, 레, 도, 잔, C, 라. 다시 G와 C 사이의 코드 구성음으로 솔, 잔, C, 레, 도, 잔, 그 다음에 C 세븐, 그 다음에 식스, 라. 지 세븐, G, 잔, C, 레, 도, 잔. G, 잔, C, 레, 도, 잔. 천천히 연습해 보십시오.